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네, 여러분. 요즘 저희 학원에 문의가 참 많이 오는 게 무엇이냐면 어린이 스피치에 대한 문의가 참 많이 와요. 이 어린 시절부터 스피치 교육을 잘 받으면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성인이 되었을 때 따로 스피치 학원에 다니지 않아도 스피치 잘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몸에 배어요. 그러니 당연히 어린 시절부터 스피치 교육을 받으면 훨씬 도움이 되겠죠. 우리가 어린아이들, 어린 친구들을 어릴 때부터 영어권 조기 교육을 보내는 것도 어떤 거예요? 너가 외국에 가서 자주 사람들과 어울리고 접하다 보면은 언어적인 걸 따로 배우지 않아도 감각이 생겨서 잘 들리고 잘 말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한국에서의 영어 교육은 문법 위주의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돼요. 우리나라 말도 똑같아요. 스피치를 어릴 때부터 생활화시키고 체득화시켜서 말을 잘하게끔 나를 길들여 놓으면은 나중에 따로 면접을 보거나 어른이 되었을 때 준비하지 않아도 내 자체로 자신감 있고 조리 있고 기승전결 있게 말하는 방법을 알고서 할 수 있다는 거지요. 어, 저희는 어린이 스피치 교육이요. 일 학년부터 육 학년으로 이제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데요. 단체 수업과 일 대일 코칭으로 나누어서 진행을 합니다. 또한 단체 수업 안에서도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싶은 아이들, 또 오프라인 학원에 직접 와서 교육을 가-, 받고 싶은 아이들로 좀 나누어지고요. 일 대일 코칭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확진자가 점점 많아짐에 따라 아이들의 어떤 반에서 어떤 친구가 확진이 됐어요. 이럴 때는요, 불안하죠. 본인도 조금 더 쉬어야 될 것 같고 검사도 받아봐야 될 것 같고, 그럴 때는 온라인으로도 이제 수업을 한 주 동안은 보강을 또 가능하고요. 한 주뿐만이 아니라 아이가 좀 컨디션이 회복할 수 있는 기간까지는 진행을 하니까 그런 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어린이 스피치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아서 제가 저희 학원 블로그나 이런 에스엔에스에 소통을 하는 것보다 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훨씬 더 소통이 잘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어린이들이 스피치 교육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감입니다. 아주 똑똑한 친구라고 해도요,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말을 잘 못하면은요, 발표력도 떨어지고 나에 대해서 잘 보여줄 수가 없어요. 또한 기승전결 있게 말하는 방법. 보통 아이들이 말을 할 때요, 단답형으로 말을 하거나 두서없이 말하는 경우들이 있죠. 이런 것들도 학원에서 체계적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고요. 특히나 이 남자 어린, 어린이들 점점 변성기가 올 텐데 이 목에 대한 관리를 소홀히 하고 발성 연습을 안 해놓고 호흡법을 모르면 평생 내가 마음에 들지 않은 목소리로 살아갈 확률도 참 높거든요. 보이스와 그 스피치에 대한 수업을 저희 유스피치에서 진행을 하니까요. 어린이 스피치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교육을 받아보도록 부모님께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신유아티비에서 어린이 스피치에 대한 내용도 다루고 있으니까요. 영상을 보면서 집에서 훈련을 시켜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유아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